우리 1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실래요? 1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예, 고종 황제 때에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나셨습니까? 누구입니까? 도대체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헤롯이라는 사람입니다. 바로 헤롯 왕 때에. 그러니까 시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예, 하나는 카이로스의 시간이 있고 또 하나는 흘러가는 시간이 있고 임재하는 시간이 있죠. 우리 작년에 전도서를 보면서 시간의 의미에 대하여 많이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헤롯 왕 때에, 이것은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시간, 하나님이 정하신 시간에. 그래서 갈라디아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아담이 범죄하였을 때에 여인의 후손이 이 땅에 오리라 라고 약속하였습니다. 예, 어린 양이 어디 있나이까 라고 아브라함이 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가면서 어린 양을 잡아 하나님 앞에 속죄의 제물로 드렸습니다. 수천 년의 세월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기다리는 시간, 하나님의 절묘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이제 헤롯 왕 때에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는 성경에 그렇게 많이 기록되어 있지만 아무도 그것을 느껴지지 아니할 때였습니다. 그런데 동방에서 박사들이 그의 별을 보고, 여러분 그 많은 별들, 도대체 별이 몇 개일까요? 예? 도대체 별이 몇 개일까요? 은하수에는 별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러나 그 많은 것 중에 그의 별을 발견해낼 수 있는 사람, 아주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아주 탁월한 사람은 예, 하나님께서 예시하시는 이 별을 발견해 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동방에서부터 그 별을 따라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동방, 어떤 사람은 저 아라비아, 어떤 사람들은 저 인도, 어떤 사람들은 저 메데파사, 어떤 사람들은 애굽이라고 그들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어디서 출발했든지 그들의 목표는 그의 별을 따라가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언약하고 약속하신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그들은 그 먼 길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그 땅이 어디냐면 팔레스타인. 바로 그 땅이 어디였냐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루살렘까지 오신 것입니다. 바로 헤롯왕 때에. 헤롯이라는 사람은 안티파셀의 아들입니다. 이 사람은 이두메 사람, 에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아버지가 일찍이 이 사람을 저 로마로 유학을 보낸 겁니다. 굉장히 부잣집 유력한 집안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로마에 유학을 가서 거기에서 황제 스쿨을 다녔습니다. 황제, 앞으로 황제가 될 아이를 키우는 학교에서, 그 학교에서 누구를 만났냐면 시저를 만납니다. 가이사라를 만납니다. 이 가이사가 로마의 황제가 되며 이 사람은 자연스럽게 총독이 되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 총독을 잘하는 거예요. 아주 정치력이 뛰어난 거예요. 쇼맨십이 너무너무 뛰어나는 거예요. 백성들이 기근이 있어서 배고플 때에 자기 금밥그릇, 금수저를 팔아서 그 백성들을 먹이는 거죠. 이방인이었지만 백성들에게 호감을 사는 일을 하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함으로 민족에 대한 민족적인 그들의 소망을 갖도록 만드는 정치적으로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 권력에 대한 욕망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자기 아내를 죽이고요, 자기 장모를 죽이고요, 자기 큰아들을 죽이고요, 그리고 또 두 아들을 죽이고요, 자기의 정적이라고 되는 사람들은 자객을 보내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해서 그들을 처단해버리고 말았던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교활한 사람입니다. 바로 이때 이 사람의 나이는 약 한 70살 정도 되었을 때에 바로 이 사건이 벌어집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나이다.
깜짝 놀랐습니다. 나 말고 또 누가 왕이야? 이거 아킬레스건입니다. 내가 다른 거는 다 양보해도 권위에 도전하는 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는 바로 이 도전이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그의 아들들이 나라를 분할해서 통치하였지요. 그런데 이 사람에게 들려진 첫 메시지가 뭐였냐면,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나이다 라는 이 소리를 듣자 이 사람은 오, 큰일 났구나, 올 것이 왔구나. 이 사람은 이두메 사람이라 그랬죠. 에돔 사람이에요. 유대인이 아니라고요. 정통 유대인이 아니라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긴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의 근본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죽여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고, 나중에 동방의 박사들이 떠난 다음에 요세푸스 역사학자는 그때의 어린아이를 죽였는데, 남자아이들을, 예루살렘 근동에서 태어난 남자아이 2세 이하의 아이들을 약 200명을 죽였다. 예수라고 생각하면 무조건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태어나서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 애굽으로 피난살이 가는 거예요. 애굽에 피난살이 가다가 추적하는 이 헤롯의 군대를 추적하는 이 군대를 피하여서 도망가다가 굴 속에 마리아가 예수님을 안고 숨은 거예요. 그때에 이 유대 병정들이 그 굴 속에 들어와서 마주치게 된 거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거미들이 나타나서 거미줄을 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거미줄을 쳐놓으니까 병사들이 와가지고 거미줄이 이렇게 많은 거 보니까 여기는 사람이 안 들어왔어. 사람이 들어온 흔적이 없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철수하고, 그래서 그 안에서 아주 얼마나 간이 애간장이 녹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성탄 트리 할 때에 금실 은실을 하죠. 그게 바로 거미줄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난살이, 피난 갈 때의 금실 은실이 바로 그 거미줄이 예수님의 생명을 보존해 주었다고 해서 그 금실 은실은 요즘에는 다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반짝이 있죠. 그 뭐죠?
꼬마 전구, 그걸로 금실, 은실을 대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통은 그렇게 해서 흘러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헤롯이 이 소식을 듣자마자 예루살렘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왜? 유대인의 왕으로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입니다. 민족의 소망입니다. 세기의 희망입니다. 성경의 모든 성경에 집중되어 있는 오직 한 사람 메시아 예수에 대한 소식입니다. 모든 시민들이 소동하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뭐 했다고요? 소동합니다. 4절부터 보면 임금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라고 묻습니다. 자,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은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을 열심히 연구해서 예수님이 어디에 오겠는가 라고 왕이 물으니 즉각적으로 대답합니다. 그 다음부터 보면 이들이 대답하지요. 가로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뭐라고요? 그 다음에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어디라고요? 베들레헴. 정확하게 이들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아무 행동도 없습니다. 여러분, 왕은 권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탄생했다는 것을 그 권력의 힘으로 찾아낼 수 있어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도 성경의 지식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디 탄생했는가를 분명히 찾을 수가 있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에 대하여 관심이 없습니다. 어디에 태어나는가, 여기에 관심이 있었지 예수 메시아 그분에 대한 관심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동방에서 온 이 박사들은요, 어디 장소의 문제가 아닙니다. 위치 포지션의 문제가 아닙니다. 어떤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바로 그의 인격, 도대체 그는 누구일까? 사람에 대한 관심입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명예, 권세, 여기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에게 관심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한 관심이에요. 여러분, 이들은 언제부터 예배가 시작되었냐면, 메시아가 온다라는 이 소식을 듣는 순간부터 그들의 예배는 시작된 거예요. 참된 예배는 어디서 시작되냐면 여러분의 집에서 떠날 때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 거리가 멀었습니다. 산을 넘습니다. 물을 건너야 됩니다. 나라의 국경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그들의 간절함이, 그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희망이 부풀어 올라가는 것입니다. 예배는 언제 시작되는가? 여러분의 집에서 출발할 때, 오늘 내가 메시아를 만나야지, 오늘 내가 구세주를 만나야지, 내가 예수를 만나야지, 이 마음으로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올 때에 그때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예수를 만날 결심을 하는 순간에 그들의 예배가 시작된 거예요. 먼 길을 떠나오는 거예요. 위험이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많은 아픔도 있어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예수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안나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분은 과부된 지, 결혼하고 난 다음에 과부된 지 80년이 지나갔어요. 이 80년의 기다림의 소망이 뭐냐면 메시아를 만난다는 거예요. 내가 내 눈으로 메시아를 보리라 라는 이 소식을 듣고 80년을 제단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의 삶 80년 자체가 다 모두가 다 예배였어요. 주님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예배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갈망하며 기다리는 거예요. 애통하는 마음으로, 가난한 심령으로 주님을 갈망하고 기다리는 것, 거기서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묵도합시다. 여기에 예배의 시작이 아니라 주님을 향하여 내가 예수를 만나야지 라는 이 마음을 갖는 그 순간에 우리의 예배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배하기 위해서 그 먼 길을 달려온 것입니다. 10절부터 이제는 보겠습니다. 쭉 넘어가서 10절 우리 보겠습니다. 다시 별이 나타났습니다. 가장 보고 크게 기뻐하며 기뻐하더라. 이제 다시 별이 나타났습니다.
그 별이 베들레헴의 말구간을 향하여 갑니다. 그 별을 쫓아서 달려갑니다. 마침내 말구 위에 이르렀을 때에 그 별이 집중적으로 조명하고 있습니다. 그 현장을 향하여 들어갈 때에 얼마나 놀랍습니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얼만큼이요? 크게, 아주 많이요, 아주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바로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그가 기다렸고 그가 그 먼 거리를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일평생을 살며 여러분의 평생을 사는 날 동안에 예수 만난 그날이, 여러분이 예수 만난 그 시간이 가장 감격한 시간이고 가장 행복한 시간이고 가장 여러분들이 기뻐하는 은혜의 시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평생에 예수를 만나지 못했다면 바로 오늘 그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내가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께서 내게 조명을 비춰주시고 주께서 내 안에 찾아와 주십시오 라고 말할 때에 그 순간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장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기쁨으로 예수를 만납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 모친 마리아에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엎드려, 아까 우리 찬송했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 주 났네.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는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내 안에 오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그 앞에 절하는 것, 그게 예배입니다. 예배는 찬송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성가대의 찬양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이 예배는 여러분들이 좋은 메시지를 듣는 것 아닙니다. 멋있는 설교를 듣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무릎을 꿇어 그 앞에 절하는 것, 그 자체가 예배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여러분, 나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여러분, 나폴레옹이 이렇게 말합니다. 황제가 오면 모두 무릎을 꿇습니다. 그러나 나폴레옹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 내 인생의 무릎을 그분 앞에 꿇겠습니다. 그 황제예요. 남들이 나에게 무릎을 꿇어 폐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것처럼 나도 내 인생의 구세주가 되는 예수 앞에 나도 무릎을 꿇어 주여 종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이렇게 살고 싶다. 이 갈망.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나는 주님이라면 내 고집을 내려놓을 것이고, 내가 주님 앞에라면 내 교만을 내려놓을 것이고, 내가 주님 앞에라면 내 가진 것을 다 내려놓고 마치 순전한 아이들처럼, 마치 가난한 여인처럼, 마치 아무것도 없었던 그런 사람들처럼 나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싶다. 그 주님 앞에 내 머리를 조아리고 싶다. 그리고 주의 음성을 기다리는 시간을 갖고 싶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거 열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 앞에 이 마음 갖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먼 길 오는 게 예배입니다. 두 번째 예배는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게 예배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는 그에게 황금을 드렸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그분은 왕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 유향을 드렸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 몰약을 드렸습니다. 왠 줄 아십니까? 그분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그분의 사역에 딱 맞는 사역의 헌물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세 가지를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왕에 합당한 그 높이에 합당한 여러분 주님 앞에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분의 능력에 맞는 찬양을 올려드리고 그분이 나를 위하여 죽으심에 맞는 그런 헌신이 여러분 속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12절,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느니라. 예배의 완성은 순종함으로 가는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헤롯에게로 가지 말고, 가서 고하지 말고 밀고 하지 말고 너는 내 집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했어요. 원래 왕하고 약속하기를 이렇게 했지요. 가서 우리가 먼저 발견하면 반드시 왕에게 말하여 왕도 와서 경배하기로 그렇게 약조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약조를 깨버리고 말았어요. 세상과 그 어떤 약속도 깨버려도 돼요. 여러분이요, 그 악마와 맺은 언약, 여러분이요, 사탄과 맺은 언약은 오늘 이 시간에 다 깨버리시기 바랍니다. 모두가 다 버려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평강의 왕 되시며 만왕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돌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동방에서 박사들이 그곳을 떠날 때 예배가 시작되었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때 예배가 성취되었나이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서 예배가 완성되었나이다. 우리의 예배는 아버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죄악 많은 세상에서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예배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날 때에 예배가 완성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언약의 말씀이 우리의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장이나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그 예배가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귀하신 아버지.